안녕하세요. 특별한 옛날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동네 또 골목골목을 찾으러 왔습니다. 주변 풍경 한번 보시죠. 이런 식으로 동네가 생겼어요. 근데 우리가 보려고 하는 집은 바로 저 집. 일 층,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저 집이 일본집이에요. 일본집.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집인데 어떻게 하다 집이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저기는 보면 일 층, 이 층에서는 그냥 옛날에 외출할 땐 뛰어내렸나? 올라갈 때는 점프해서 올라가고. 참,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가 사셨던 것 같아요. 저게도 일본집인데, 저 지붕 보이시죠? 저 일본집이야. 예, 아까 방금 봤던 그 일본집. 이 층에서 뛰어내려야 외출이 가능한 집이죠. 참, 이런 집은 참 백 년이 넘은 거죠, 그러니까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일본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